한국과 미국, 일본이 첫 다영역 연합훈련 프리덤 엣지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항공모함과 이지스함, 전투기 등 3국의 해공군 전력이 대규모로 참가합니다. 박인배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과 미국, 일본이 27일부터 3일 동안 첫 다영역 연합훈련 프리덤 엣지 훈련을 펼칩니다. 3국은 이번 훈련에서 해상 미사일 방어 훈련과 방공전, 공중훈련, 사이버 방어 훈련 등을 진행합니다. 프리덤 엣지는 해상과 수중, 공중, 사이버 등 다양한 영역에서 실시하는 정례 훈련으로 한미 연합훈련 프리덤 실드와 미일 연합훈련 킨 엣지를 합친 이름입니다. 한미일은 수색 구조 훈련과 미사일 경보 훈련 등을 해상이나 공중에서 일회성으로 해왔는데 다영역 정례 훈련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우리 군에서는 서애 류성룡함과 강감찬함, 해상초계기, 해상작전헬기, 전투기가 훈련에 나섭니다. 지난 주말 부산작전기지에 입항한 미 항공모함 루즈벨트함을 비롯해 미국과 일본의 이지스 구축함, 해상초계기 등도 참가합니다. 이번 훈련은 지난해 8월 미국 캠프 데이비드에서 3국이 다영역 훈련을 시행하기로 한 데 따른 겁니다. 이번 달 초 한미일 국방장관은 싱가포르에서 열린 샹그릴라 대화 계기 3국 회의에서 프리덤 엣지 실시 계획에 합의했습니다.
북한의 위협을 억제하고 대응하기 위해서 한국과 일본, 나아가서 한미일이 안보 협력을 더욱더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미일은 이번 훈련을 계기로 연합훈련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